안녕하세요. eXp월드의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발표를 들여다볼 텐데요. 언뜻 보면 그냥 평범한 숫자들 같지만 그 뒤에는 아주 흥미로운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단순하게 몸집만 불리는 게 아니라 질로 승부하겠다는 건데요. 씨이오의 핵심 메시지를 통해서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 숫자부터 시작해보죠. 오 퍼센트. 이게 그냥 단순한 성장률이 아니에요. 이 숫자는 이엑스피가 이제 에이전트의 머릿수가 아니라 에이전트 한 명 한 명의 생산성에 집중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거든요. 바로 질적 성장으로의 전환을 보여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의 순서입니다. 먼저 핵심 성장 지표들을 확인하고요. 그 뒤에 숨어있는 양보다 질 전략을 분석해 볼 겁니다. 그리고 이 전략이 정말 통했다는 증거들을 보고 마지막으로 미래를 위한 투자는 과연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겉으로 드러난 숫자들부터 한번 보시죠. 지난 분기에 이어서 이번에도, 그러니까 이 분기 연속으로 여러 지표에서 긍정적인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이 지표들이 어떻게 서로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냐는 거예요. 그냥 에이전트 수만 늘리는 게 아니라 더 강력하고 생산성 높은 에이전트 기반을 키우고 있다는 걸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양적인 성장과 질적인 성장이 함께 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십삼 퍼센트라는 숫자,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부동산 업계는 사실 이직이 잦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이엑스피는 에이전트를 붙잡아두는 능력이 크게 향상됐다는 뜻입니다. 이건 뭐랄까, 밑빠진 독에 물 붓기를 멈추고 진짜 지속 가능한 성장의 토대를 다지고 있다는 신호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이엑스피는 대체 어떻게 이런 숫자들을 만들어냈을까요? 이제부터 그들의 핵심 전략, 양보다 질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서 진짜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이엑스피의 에이전트 이탈은 실패가 아니라 전략이라는 점이에요. 마치 정원사가 잔가지를 쳐내고 튼튼한 가지만 남기는 것처럼 회사는 최상의 실적자들을 지키는 데 집중하고 있는 거죠. 나가는 사람을 막는 게 아니라 남아야 할 사람을 확실하게 챙기는 겁니다. 이 도넛 차트를 보시면요, 모든 게 설명이 됩니다. 혹시 이엑스피가 경쟁사의 인재를 뺏기고 있는 거 아닐까? 전혀 아니라는 거죠. 떠나는 에이전트의 무려 육십삼 퍼센트가 경쟁사로 가는 게 아니라 아예 부동산 업계를 떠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건 인재 유출이라기보다는 자연스러운 필터링에 가깝다고 봐야겠죠. 질에 집중하는 전략의 두 번째 핵심 키워드는 바로 팀입니다. 데이터를 보면 아주 명확해요. 팀에 소속된 에이전트가 혼자 일하는 에이전트보다 생산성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걸요. 삼 분기 신규 에이전트의 거의 사십 퍼센트가 팀으로 합류했다는 사실은 이엑스피가 이 공식을 아주 잘 활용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전략이 과연 업계 최고들을 끌어들이고 있을까요? 이제부터는 이론이 아니라 현실을 보여주는 증거들을 직접 확인해 보시죠. 이 명단을 한번 보세요. 그냥 몇 명이 옮겨온 수준이 아닙니다. 업계의 거물이죠. 켈러 윌리엄스의 전 CEO, 그리고 구십 명 규모의 럭셔리 전문 중개회사가 통째로 합류했어요. 이건 단순한 이직이 아니라 업계의 베테랑들이 미래는 이엑스피에 있다고 판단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 흐름은 점점 더 거대해지고 있습니다. 플랫폼 안에서 메가팀이 탄생하기도 하고 심지어 더 흥미로운 현상도 나타나는데요. 독립해서 나갔다가 아, 이엑스피의 플랫폼 없이는 안 되겠구나 깨닫고 다시 돌아오는 중개회사까지 생겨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 흐름은 특정 지역에만 국한된 게 아닙니다. 뉴멕시코의 일 위 팀부터 텍사스의 독립 브로커, 덴버의 최상위 팀까지 각기 다른 시장의 최고 선수들이 자신들의 성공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기 위한 파트너로 바로 이엑스피를 선택하고 있는 겁니다. 최고의 인재를 끌어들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그들이 계속해서 성공하도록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답은 바로 미래를 위한 투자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모든 성장 전략을 떠받치는 기둥 EXP University입니다. 단순히 에이전트를 모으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최고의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시스템이죠. 이 시스템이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는 이 숫자 하나로 증명됩니다. 핵심 프로그램에 일 년 만에 만 칠천 명이 등록했고요. 이들은 실제 미팅과 계약 건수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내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투자가 결과로 확실하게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교육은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기본기를 다지는 단계에서 시작해서 자신의 사업을 키우고 나아가 에이아이 같은 미래 기술을 활용하는 단계까지 아주 체계적인 성장 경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본 모든 긍정적인 숫자들은 그냥 우연히 나온 게 아니라는 거죠. 질 좋은 성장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전략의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앞으로 부동산 업계가 소수의 최고 실력자들 중심으로 재편된다면 처음부터 그들을 위해 설계된 이엑스피의 플랫폼이 궁극적인 경쟁 우위가 되지 않을까요? 이들의 질을 향한 베팅이 과연 업계의 미래를 선도하게 될지 계속해서 지켜볼 일입니다.